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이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을 계속해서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죠. 열처녀의 비유, 또 달란트의 비유 등등 다양한 비유를 통해 마지막 때와 천국에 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말씀을 이제 마치시고 어떠한 말씀을 이제 시작하시냐면 제자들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삼 절부터 어떠한 말씀이 나옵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모여 예수님을 어떻게 잡아서 죽일까, 이것을 의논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은 사실 구약에서부터 예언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죽음은 이미 예수님께서도 잘 알고 있었던 사건인 거죠. 그리고 이러한 죽음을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분명 이 죽음을 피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피하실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 죽으시기 위해 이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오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기로 작정하신 것은 본인의 편의와 안위를 걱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고 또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비롯해서 예수님은 그 죽음에 순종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과 상반되는 인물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그들이 누구입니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입니다. 여러분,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들의 안위와 편의를 방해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종교라는 명목으로 많은 돈을 벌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자신들을 지적하고 자신들을 방해하니까 예수님이 눈의 가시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안위와 편의를 방해하는 그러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죽음에 있어서 아주 상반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타적인 사랑을 보이시기에 죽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어떻게 하면 자신의 안위와 편의만을 생각하는 그러한 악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라는 거죠. 그러한 이기적인 모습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상반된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은 또 다른 상반된 모습을 한 가지 더 보여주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칠 절부터 말씀을 보면 어떤 한 여인이 나오는데 이 여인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갑자기 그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다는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됐습니까? 제자들이 난리가 난 거죠. 왜냐하면 그 향유의 값이 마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금액은 당시 노동자의 일 년 연봉에 해당되는 아주 비싼 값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여인이 이 비싼 향유를 한 번에 전부 예수님께 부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아주 조금씩만 그 향유를 발라서 사용하는 것이 그러한 향유인데 그 향유를 아끼지 않고 예수님께 들이부은 거죠. 그러니까 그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합니까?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여인이 낭비를 하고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줄 수 있는데 어떻게 그 비싼 향유를 다 부어 낭비를 하는지 그러한 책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말을 하십니까? 이 여인을 나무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을 변호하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여인을 칭찬하신 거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칭찬하셨습니까? 분명 우리 눈에 볼 때 그 여인이 낭비하는 것이 맞는데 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칭찬하셨을까요? 여러분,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이 예수님의 장례를 위함이다 라고 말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뜻이 뭐냐면 이 여인이 예수님을 사랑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다라는 그 소리를 듣고 이 여인은 그 사랑하는 마음에 주님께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드린 거죠. 여러분, 한마디로 이 여인은 지금 자신의 사랑을 예수님께 표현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보일까, 자신의 사랑을 보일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비싼 향유를 다 쓰는 것이 그 여인은 하나도 아깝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여인과 상반된 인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인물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어떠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줍니까? 예수님을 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에 가서 예수님을 팔 테니까 얼마를 줄 건지 묻는 거죠. 여러분, 당시에 예수님은 죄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룟 유다의 거짓 증언이 있다면 예수님을 법정에 고소해서 예수님을 죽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는 지금 그러한 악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한 여인은 지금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했지만 제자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통해 어떻게 하면 자신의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이것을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상반된 모습인 거죠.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상반된 모습이 있지만 어떠한 모습이 복받는 모습이고 어떠한 모습이 구원받는 모습입니까? 여러분, 바로 이 여인의 모습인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아주 중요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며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여인은 지금 놀라운 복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이 기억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렸던 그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의 모범이 되고 신앙의 모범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도 이 여인은 잊혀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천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 여인은 잊혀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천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지만 교회마다 이 여인을 빗대며 우리가 이 여인처럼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여인은 놀라운 복을 지금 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가룟 유다는 우리에게 어떻게 기억되어 있습니까? 교회를 다니던 안 다니던 가룟 유다는 배신자로 또한 아주 악한 자로 기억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당연히 가룟 유다가 아닌 이 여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두 가지 상반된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바리새인, 그리고 한 여인과 가룟 유다, 이렇게 상반된 모습을 우리가 살펴본 거예요. 그리고 이 모습에서 우리가 택해야 될 모습은 당연히 예수님과 그 여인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과 이 여인의 모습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어제 본문에서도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타적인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여러분, 이것은 자신보다 더 사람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거죠. 그리고 이 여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낌없이 드리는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또 가룟 유다처럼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한 모습은 불명예스럽고 또 구원받지 못하는 악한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또 그 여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이웃을 사랑한다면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기억하셨듯이 우리도 주님께 기억되고 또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이 시간 주님과 이 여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이타적인 마음을 갖는 우리의 귀한 신앙이 되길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는 이타적인 사람입니까? 아니면 이기적인 사람입니까? 또 나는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드린 것을 아까워하는 사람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 내 결단은 무엇입니까? 이 시간 댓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눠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내 삶이 하나님을 따라 이타적인 삶을 살기 원합니다. 자신의 안위와 편의를 생각하며 그렇게 악하게 살았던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에게 섬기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여인처럼, 오늘 말씀의 이 여인처럼 우리가 아낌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아낌없이 주님께 드리는 귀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복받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일 분 동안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또한 이 말씀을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